<laughs> 잘 찍었다. 진짜 잘 찍었다. 일쯤에는. 선조 어딨어? 또 심부름 시키지 않겠지. 용병 같은 거 해. 날아가는 관계도 좀 봅시다. 그래, 일본, 어, 일본 아직 안 싸우고 있네. 용병이 필요 없다고 지금 이 상황에서? 말도 안 돼. 아, 뭐 어딨어? 순찰대? 아이씨. 음. 아. 일거리 있나? 아, 야. 조선. 아. 아, 저 진짜 나, 나 친화가 되는 게 없어요. 뭐 어떻게 돼먹은 일이야, 이게. <laughs> 이게 어떻게 돼먹은 일이죠? 아니, 나랑, 나를 저기 신화로 들릴 생각이 전혀 없는 거야, 그러면? 너는? 뭐, 뭔, 뭔 그지 같은 일이야, 이게? 어끼 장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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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이거였지, 이거지. 이거를 위해서 일본과 몽골 좋아요. 지금 백사거든요? 이거, 이게 장점이 한양 가서 막사로 가면은 이제부터 상위병종을 구입할 수 있죠. 파적이라던가 이런 거. 저는 파적이가 땡기는데 뱅패수 내려갈 겁니다. 뱅패수가 탱커 역할을 확실하게 해주기 때문에 탱커 역할도 하면서 투창으로 딜까지 나와요. 건방의 단점인 말에 말을 때릴 수 없다는 거. 창병으로는 말을 찌를 수 있는데 말이 잘 못 때려지는데 이거를 투창으로 커버해주죠. 아주 강해요. 나 돈이 없는데? 아, 삼만 원 있네? 왜? 삼만 원이면은 동기창이다. 아니, 필요 없어. 누구야 너? 주장뱅이. 가까이 안 가는 게 좋아요. 저런 사람들한텐. 현실에서도 그렇고. 아, 삼만 원 좋아. 참 돈은 많은데 이거 제 손 털리거든요? 잘 가야 됩니다. 이거 뭐, 뭐를 싸우던 뭘 하던 일단은 지더라도 포로만 안 되면 교환됐을 때 안 죽어요. 수준이 높기 때문에 그런 거 생각해서 잘 들어가 줘야 됩니다. 아마 일본군을 치러 갈 것 같은데 얘네랑 같이 가는 게 좋아요. 얘네가 먹혀야지 도망가기 좋거든요. <laughs> 먹이를 주고 이순신 장군 <laughs> 야, 장군님이랑 함께하네. 갑시다. 지금 몽골은 걸러, 걸릅니다. 몽골 잘 보면은 저희가 가장 떨어져 있거든요. 끝에서 끝이기 때문에 일본 빼고 이, 몽골의 전쟁 상황이 삼 개국이에요. 바로 옆에는 대명제국이랑 먼저 싸우고 그 다음 야인여진인데 야인여진까지도 안 올 거예요. 아마 대명제국 계속 싸우고 있을 텐데 대기해줍니다. 나 인벤토리 음식 봐야 돼요. 음식 없죠 지금. 빨리 가져와야 돼요. 지금 가져와야 돼. 지금. 대구 대구 데려오고 음식 가져오고 음식 풀로 채워갑니다. 아이템 뭐가 나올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음식 많으면 좋아요. 아, 음식 괜찮게 나왔다. 아, 우수한 닭고기는 약간 아까운데 이 정도 이 정도 됐어. 주막 봤지. <laughs> 가져올 거 없나? 방패라도 내가 바꿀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런 짓 하지마. 갑시다 가자, 가자. 여기 있지. 여기 여기 뭐였죠? 어, 여기 둬요. 다이묘 있는데 다이묘는 안 되는데 조금만 더. 저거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다이묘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얘네가 덤비질 않네. 내가 아직 필드전은 몰라도 성은 못 먹거든. 왔다 왔다 왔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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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야 돼. 자동전투 절대 돌리면 안 돼요. 얘를 얘를 도와줘야 됩니다. 얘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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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야 돼요. 이 좋아. 저 궁병 위주기 때문에 무조건 이득입니다. 군기병도 있고. 따라와. 보병만 약간 앞으로 빼주면 돼요. 전체 대기를 한 다음에. 문제는 사무라이가 총을 쏘는데 진짜 멀리까지 쏴요. 멀리까지 쏘고 정확도 세기 때문에 그런 거 손해까지 계산해서 좀 잘 적당 위치에 있어야 돼요. 진영을 여기서 짜두고 우리 동료 영주들 가는 위치에 따라서 같이 움직여줄게요. 아마 굉장히 잘 싸울 겁니다. 궁병 위주기 때문에 저렇게 창병들이 몸 대주면은 아, 훌륭하죠. 어디 가냐, 어디 가는 거죠? 왜, 왜 강으로 들어가는 거죠? 자살하러 가는 건가요? 아, 야, 잠깐만! 내 거 눕히면 어떡해. 난 이미 여기서 대기가 돼 있기 때문에 절로 가는 이유를 모르겠는데 난 좀 놔둬도 돼요. 창이 있으면 좋을 텐데. 어그로 끌렸고 저 탁금부위 같이 생긴 애가 아니라 사무라이 잡아야 돼. 얘는 사실 별거 없어요. 돈을 많이 주긴 하는데 잡으면은 십오는 아니야. 안, 안 노리죠. 안 노려, 안 노려, 안, 안, 아니야, 노린다, 노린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붙으면 안, 절대 안 돼. 양손이기 때문에 한 손처럼 보여도. 아, 안 돼, 안 돼. 내 거, 내 거 먹으러 가면 안 돼. 아니야, 나 투술 로봇 괜찮아. 상위병정 이제 구할 수 있으니까 적당히 싸워주자. 아니야, 아니야. 건드지 마. 좋아, 좋아, 좋아. 잘 쌈 싸고 있어. 잘 쌈 싸고 있어. 좋아. 우리 동료군 아껴주는 것도 괜찮아요. 뼈를 묻어야 돼. 지금이야. 지금이야! 아, 이게 안 죽냐? 너무 튼튼하잖아, 인간적으로.
아, 됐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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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하나도 안, 두 명 누웠죠? 세 명 누웠죠? 아, 아주 잘. 저 내, 내가 합류해야 된다. 잠깐만요. 얘들 뭐하냐? 진짜 뭐하는 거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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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아닌 거야. 그래, 시간 끌어. 아, 시간도 못 끄네. 한 방이네요. 우리 병산 전멸했는데, 아, 괜찮아요? 동맹국이 잘 싸우기 때문에. 지금 완전, <laughs> 완전 한 바퀴 돌고 왔죠? 아무것도 안 하고. 아, 잘 싸워줄 겁니다. 저 따위로 싸웠는데. 아, 근데 교환비가 쓰레기네요. 네, 좀 많이 쓰레기인데, 잠깐만요. 아니, 뭐 어떻게 저렇게 되는 거지? 나보다 더 쓰레기인데? 음, 어, 어, 대, 대, 아, 저, 수가 일단 많으니까 잘 싸워. 아, 이거 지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거 한번 뺀 다음에 그냥 도망갈 겁니다. <laughs> 지면은 손 안 돼요. <laughs> 지는 전, 지는 전투는 안 하지 않습니다. 명성은 먹을 수 있을 테니까 이기면은 수가 일단 많으니까. 하, 어떻게 이렇게 싸우냐? 아, 일본 너무 세. 말이 안 되는 게 완전 뭉친 상태에서 지금 짜투리 병력이랑 싸운 거거든요? 아, 근데 지금 교환비가 두 배가 차이 났어요. 같은 장군인데? 심지어 수가 비슷했었는데? 내가 추가된 건데 거기다가? 일본군이 너무 세요. 우리나라보다 두세 배 세기 때문에. 어떤 느낌이냐면은 보통 네이티브 모드 하면은 어, 하위 티어가 있고 상위 티어가 있잖아요. 우리나라는 하위 티어 들고 오는 것 같고 쟤네 상위 티어 들고 오는 것 같아요. 그 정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예, 저렇게 하, 저렇게 개판으로 싸우면 개박살 납니다. 이 박살 나고 있죠? 아, 박살 나고 있죠? 음, 뭉치면 답이 없어. 어떻게 저 일본도가 거리가 양손검보다 짧은데 창병이랑 싸워서 어떻게 창병을 비비냐. 비비는 게 아니라 그냥 찢어발기죠. 방어력 자체가 높고 숙련도 같은 것도 차이가 나나봐요. 다행인 건 내 애들이 다 궁병 위주인데 멀리서 잘 보조하고 있다는 거. 잘 보조하고 있다는 거. 음, 내 거 없었으면은 이렇게 교환비 안 되죠. 아, 잘, 잘 비비고 있어. 그리고 강력한 총병들은 아마 빠졌을 겁니다. 슬슬. 예, 많이 빠졌을 거예요. 걔네가, 예, 아무리 얘네가 많지도 않기 때문에 그래도 첫 번째에서 많이 나올 텐데 내가 하나 제거하고 몰려들어서 한번 비벼줬기 때문에, 예, 지금 검 쓰는 애들이 있는데 총이 있었으면 달려들었겠죠. 아, 머리 쐈겠죠. 저 내 거 아니죠? 아, 좋아요. 아, 좋아요. 아, 나쁘지 않아요. 아무리 그래도 활은 약하기 때문에 저 죽부인 같이 들고 다니는 게 뭔진 모르겠는데 그렇게 튼튼하지 않아요. 방어 거리도 그렇게 높지 않고 머리를 잘 지킨다는 단점이 있는데, 아, 교환비 나쁘지 않죠? 예. 숫자 자체가 저희가 많기 때문에 잘 비벼질 겁니다. 추가 병력 자체도 저희가 더 많아야 되고.
음, 맞아. 구수한 냄새 난다, 집에서. 아, 산탄. 아, 극혐. 음. 여기는 화살 쏘는데 저기는 산탄이고요. 죽부인, 죽부인맨. 아, 좋아. 뭐 잘 쏜다, 확실히. 수가 많으니까. <laughs> 그냥 숫자로 이기네. 상대 총이 엄청 세긴 한데, 숙련도 같은 것도 그렇고. 보정병 총통이 있다고? 산탄 잡습니다. 열 명 있는데 추가 안 되죠? 아홉 명 있죠, 저기에? 저쪽에? 아홉 명 치고는 좀 많아 보이는데, 뭐 어쨌든 잘 싸우고 있네요. 음, 아, 설마 삼, 삼 대 일인데. 예, 아직 활 좀 남았을 겁니다. 그렇게 많이 쏘긴 했는데. 그쵸? 좀 남았죠? 그래서 보병이 막 다 털리지 않나? 음. 좀 맞아주면 안 될까? 어지간하게? 어, 그래, 그래. 일곱. 점점 올라올수록, 언덕 탈수록 맞을 확률이 늘죠? 뒤로 빼고 난리 났죠, 지금? 좋아, 좋아, 좋아. 이거는 됐어, 됐어. 얘가 문제. 얘가 장전이 길기 때문에 계속 쏘는데, 얘를 제한 못하면은 얘 하나한테 진짜 개박살 날 수 있어요. 쟤를 쏴줘야 돼. 그래, 쏜다, 쏜다, 쏘긴 쏜다. 쏘긴 쏘는데 맞아야 돼요. 맞아야 돼요. 어차피 못 죽이면 의미 없거든요. 무빙이 거의 살아있죠. 거의 챌린저 베인급으로 왔다 갔다 거리고 있는데 구르지만 않을 뿐. 얘네 유튜브 영상 중에서 엄청나게 어려운 보스를 다크소울 보스인 걸로 기억을 해요. 보정은 구르기 없이 막 걸어서 피하는 거의 그 정도 수준으로 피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합니다. 화살을 보시면 띄엄띄엄 날아가는 거 보이시죠? 저렇게 많이 날아가는데 한 대도 안 맞고 있어요. 기적의 회피율이죠. 쟤는 피하지 않아요. 그냥 가만히 서 있는데 화살이, 화살이 안 맞습니다. 거의 뭐 그리피스급으로 피하고 있는데 죽었네요. 좋아. 일곱 명 죽고, 아, 너무 교환비 너무 훌륭해. 너무 훌륭해. 삼, 삼분의, 삼분의 일이고 십이 명성 먹었습니다. 일단, 일단 좋아요. 내 부대 보고 재생력이 굉장히 높거든요, 제가. 내 부하들, 내 동료들 사이에 숨어서 기다리겠습니다. 좀 알아서 하겠지, 저 정도는. 대기. 어, 잘, 잘 싸우는 거니? 이거, 이걸 도우라. 그래, 그래. 그래. 잡아먹어. 아. 아, 너무 허접하게 달려들었다. 지금은 안 돼. 부대에서 백팔인데, 아, 여덟 자리 더 넣어야 돼요. 가능하면 궁병도 좋은데, 근데 해보니까 동료랑 같이 싸우면 궁병이 낫거든요. 얘네 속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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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가 더 빨라, 내가 더 빨라. 훨씬 빨라, 훨씬 빨라. 좋아. 아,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이렇게 내려갑니다. 아, 여기서 뭘 더 넣어서 뭐 그렇게 안 가고 보갑사까지는 괜찮아요. 보병 위주로 해야지, 예, 지키는 위주로 싸워서 병살 지키면서 잘 교환해주는 위주로 싸울 거기 때문에 소모율이 높은 기병은 쓰지 않아요. 심지어 이 모드에서는 굉장히 약하고요. 안전하게 교환하면서 플레이할 겁니다. 안전하게. 일본 진짜 세기 때문에 그 애니모드의 어둠의 기사단이랑 싸운다고 생각하면 돼요. 굉장히 세요. 우리나라 군사랑 차원이 다르기 때문에. 심지어 어둠의 기사단은 나라들이 다골치잖아요. 다골을 당하는 게 우리예요. 아, 너무 끔찍한 게임이기 때문에. 아, 이거 아니야. 씨, 이거 살 수 있어? 아, 왜 여기서 알짱거리고 있는 거야? 아, 마, 막을 수 있는 거야? 아, 그렇게 흩어져도 되는 거야? 잠깐만, 그렇게 가도 돼? 그래, 그렇게 합류해, 합류해, 합류해. 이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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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아, 이거 그냥 이겼죠? 아, 좋아요. 이렇게 깎아내면 좋아요. 어, 내가 제목하네. 드디어 제목하네. 여태까지 계속 쳐맞다가. 아, 드디어 밥값하네. <laughs> 이리 와봐. 오늘 반찬 좀 해놔야겠다. 기분이 좋네. <laughs> 다 여기서 서 싸 쏘는 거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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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내가 아니랬어. 그거 아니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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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서, 서, 서. 거기서 딱 서. 보병만 가는데 잘 들어야 돼. 자리 잡고 일단 자리 잡고. 보병만 가, 보병만 가. 그래, 그래. 야, 완전 무쌍도 저런 무쌍이 없다. 찌르는 손놀림부터 차원이 다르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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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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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잘했어. 왜 내가 죽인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죽였다고 하네요. 무기, 무기, 무기 바꿔야 돼. 무기 바꿔야 돼. 창으로 바꿔, 창으로 바꿔야 돼. 숙련 낮아. 창으로 바꿔서 찔러야 됩니다. 이거 딜이 너무 안 들어가네요. 무법자랑 같게 생각을 하면 안 됐었어, 내가. 근접 싸우면 무조건 지니까 창으로 찔러야 돼. 돌아서 아무 활도 안 활 거거든요? 됐어, 됐어, 됐어. 됐고, 어그로 끌렸고, 어, 좋아. 교환비가 안 좋네요. 비슷비슷하네요. 먼저 내 병사들을 보게 해야 돼요. 그 다음에 내가 들어가야 됩니다. 쟤네가 무기가 짧긴 해도 기본적으로 숙련도라던가 방어도 같은 게 높기 때문에 달리기도 빠르고, 예, 잘못 들어가면 안 돼요. 난 저 지금 활 맞고 즉사한 거예요, 설마? 총이죠? <laughs> 아, 어, 어, 어. 아니야, 아니야. 교환비 좋아. 아, 교환비 좋아. 거의 일 대일 교환인데 일 대일 교환보다 더 좋네요. 이 정도 교환하면 돼요. 근데 내가 쏘는 화살에는 한정이 있기 때문에 지금 열심히 쏘고 있는데 저거 떨어지면은 이제 보병이거든요. 약한 보병. 상대도 안 되는. 지금 교환 잘 돼야 돼요. 지금 미리 다 깎아낼 거 깎아내주고 말 받아는 건 좋아. 말. 말 눕는 건 좋아. 말 눕는 건 좋아. 병사가 죽을 게 대신 말이 죽으면 말은 어차피 안 죽으니까 기병으로 넘어가면은. 기병 말 안 죽으니까. 아, 좋아. 너무 좋아. 언덕 진짜 잘 살려서 싸우고 있어. 아, 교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이렇게 압도적으로 이기는 거. 말이 안 되네요. 병사가 거의 세 배인데 뭐. <laughs> 아, 수치가 거의 세 배인데. 그치. 이게 정상이지. 밀어내고 있습니다. 어, 진짜 내 거 잘 쏘긴 한다. 상위병종이 많으니까 확실히 잘 쏜다. 훌륭합니다. 좋아요, 좋아요. 화살비죠. 지금 잘 안 보일 텐데 밝은 숲 위로 보면 화살비가 막 내립니다. 아, 좋아. 이 깔끔하게 이겨? 명성 오 회 두 명 눕고 팔십 명. 이거 스물세 명인데 이건 자동으로 돌려요. 아, 좋아. 이 정도는 괜찮아. 아, 좋아. 환호서, 환호졌죠? 아, 허준이 이렇게 막아준 겁니다. 허준님이 해줬어요. 아, 비싼 애들 데려갑니다. 저번에는 노예를 안 찍어서 못 데려갔는데 드디어 비싼 애들 데려가네요. 저번에는 뭐 데려갈 게 없어서 죽이는 게 더 돈이 더 많이 줬는데. 이제 사실 여기서 내가 할 만한 거 다 했다고 보고 이걸 제거해주는 게 좋은데 굳이 말하자면 제가 안 하네요. 아니, 다 달려들면 이길만 한데 버리는 것 봐. 치킨들만 있어. 돈 많으니까 항정학 데려가야 되거든요. 항정학 필요한데 아까 저기 있었단 말이에요. 충주, 충주가 아니라 한양 평양에 충주로 갑니다. 밖으로 빠지지만 않으면. 아, 이거 사야겠다. 아, <laughs> 아 주막 가서 아, 요이 됐고 공성은 필요 없어요. 지금 공성 붙을 만큼 강하지 않기 때문에 정말 약한 거 먹을랑 말랑한 거 있으면 거기서 손대는 건 몰라도 지금 안 되기 때문에 충주를 안 뺏긴다고 생각하고 이거 먹어주자. 사죠 지금 마이너스. 영주는 내가 침목질 해놨기 때문에 이것만 올리면 주면 돼요. 아, 지금 안 된다.
막사. 이렇게 데려갑니다. 아, 좋아요. 허준 레벨업. 어, 좋아. 흑자야. 아직까지 흑자야. 허준은 십이까지 찍고 수술. 아, 드디어 수술 올라가네요. 활 올려줍니다. 일쯤에 힘. 그리고 찍을 거 없죠. 이쪽에서 체력 찍어요. 아, 완벽하다. 너무 완벽하다. 완전 뜻대로 흘러가고 있다. 아, 근데 한 번 지면은 게임 끝나니까 게임 터지는 거예요. 그럼 캐삭하고 다시 해야 돼요. 그 정도 아니고, 예, 거의 그 정도 맞긴 한데 그 정도니까 잘 시, 신중하게 해야 됩니다. 한 번도 지면 안 돼요. 이거 하면서 지면 그때 그냥 게임 끝났다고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혀가 다 꼬이네요. 지금 상황에서는 장군보다 용병 상태인 게 더 좋아요. 마을이 언제 어떻게 뜯길지 모르기 때문에, 특히 땅 뺏기는 것보다 안 뺏긴 상태에서 마을 뜯길 때가 더 많기 때문에 지금 괜찮아요. 평양으로 갑니다. 뭔데 저러고 있고 있냐? 낭인? 미친놈이네. 어, 상해 상해. 아, 좋다. 이거는 모든 포로 팔면 돼. 이렇게 한 번에. 어, 삼천 원 좋아요. 동료 하나 데려오고 싶은데 지금은 병사 있으니까 회복 다 됐죠 지금? 싸우러 갑니다. 충주 가서 어, 술 한번 사고 침묵질 해주고요. 싸우러 갑니다가 아니라 어, 어허, 이거 너무 신나 있었는데, 아, 오늘 갓겜을 한번 바, 하나를 발견했기 때문에 너무 신나 있었는데, 자, 오늘 어떻게 됐느냐. 오늘 변한 건 역시 용병 계약을 맺었다는 거죠. 그리고 오늘 비벼보니까 전투 비벼져요. 전체적으로 개박살 나는 게 아니라 여전히 우리 조선인들의 동료애는 없고 이길 수 있는 상황인데도 다 흩어져서 동료를 버리긴 하는데 어느 정도는 버리지 않기 때문에 <laughs> 그 합류해서 깎아내리는 형식으로 하면은 충분히 막아내고 밀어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를 지금 울산과 동래, 부산진성 이거 다 뺏겨있는 상태인데 그러니까 밀어내고 땅을 지킬 수 있을 것 같아요. 문제는 이걸 다 밀어낸 다음에, 밀어내는 것도 문제지만 지나갈 때 도시 없으니까 밀어내기 쉬울 테니까 이때 이 경로에서 적을 만나면 진짜 답이 없거든요. 예. 여기서 뭐 지나가게 하는 게 있으니까 뭐 어떻게 되겠죠. 자, 그럼 오늘의 마운트 앤 블레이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수고하셨습니다. 뿅!